When you're down and feeling like you're lonely, someone else out there feels just like you. Go outside and be kind to a stranger.
아이 무서워. 집안에 들어가세요. 좋았어.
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.
현장에 무인 정찰기.
일 킬 추가. 니 왜 굴러 나타나냐 갑자기? 웃기는 짬뽕이네. 저, 저기 냈다. 저거부터 잡아야겠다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야이씨, 이런 무적기 있나? 와.
공습 좌표를 전송한다.
여기는 스트라이커 쓰리. 알겠다. 공격을 개시한다. 살짝 빗나갔다.
가스가 가까워진다. 안전지역으로 가. 내가 상위 오 위 안에 가스가 온다.
아! 아, 낙하산 펼쳤는데. 예! 일 등! 엉예르.
아이, 버그 걸렸다 또.
어? 야, 이러지 마, 이러지 마.
이 항상 여기 상점에서 버그 잘 걸리더라.
응.
맞아, 맞아.
야, 이러지 마. 옳지. 옳지.
<laughs>
옳지.
셋 다 있음. 하나 여기.
어, 하나는 가까이 온다? 하나는 가까이 왔다? 뭐야? 하나 컷.
Shit on me? What?
어, 두 명 다 붙음.
Okay.
가는 중.
지원, 지원.
스나 쪼고 있다. 펑. 필, 오른쪽 왔다.
빼는데?
오른쪽, 오른쪽.
스나. 계속 나오는데 쪼고 있어. 또 펑해, 여기. 아, 이상한데?
여기 녹았어.
느낌 이상한데?
갑방!
개 쓰러짐.
어, 나이스.
개 쓰러짐. 하나는?
하나가 안 보인다.
확산, 낙공.
응, 하나가 안 보여.
어디 갔어? 뺀 거 같은데? 어, 씨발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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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겠다.
아,
자, 잡으러 가자.
보내야 돼.
아, 쟤 트럭 탈 것 같아서 트럭 쪽으로 내 붙고 있는 중.
잠깐만. 빼면 차 태워갖고 갈게. 나이스. 또 있어요?
나이스.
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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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
아니.
차 내려, 차 내려, 차 내렸다. 타, 탔다.
차 탔어. 차 터질 것 같아. 싸워봐.
에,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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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내 쏠게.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어디 있어요?
어, 쫓아가고 있어. 무력화.
나이스.
어디서 새끼가요?
잡았다, 씨.
살렸는데?
아, 앞에 내렸다.
하나 켜줘야 돼. 아, 앞에 뛴다.
앞에 무장 먹었다. 내 바로 앞에. 여기 무장 먹었어요, 한 명.
아, 저, 저기도 있다. 마녀집. 다 붙었어.
응. 하나 쓰러짐. 하나 내 쪽에 붙었다.
응.
하나 계단. 하나 내 계단.
오케이, 오케이. 가는 중.
펑, 펑.
하나 잡았어. 뭐야?
옆에, 옆집 옥상, 옆집 옥상.
뭐야? 왜?
여기, 여기.
올라가는 중.
잠시만, 내가 봐줄게. 잠시만.
옥상 있다.
안 보이는데? 나이스.
네.
하나 나왔다.
여기.
밖으로.
어, 어, 좆됐다, 씨.
아,
창고 안에 하나 있고, 컨테이너 뒤에 하나 있고.
다시 올라갔어. 여기 하나.
창고 안에 하나, 컨테이너 뒤에 하나 있는데.
이거 하나 뛴다.
와, 존나 잘 쏜다. 빨리 그 창고 밀어줘야 돼.
하나 쓰러짐. 하나 더 있어. 앞에 살림.
아, 살렸다. 에이.
안에 들어간 것 같아요.
잡았어요.
하나 더.
하나 더 빨리 좀 보이죠?
하나 이쪽에, 이쯤에.
어, 잡아줘요.
아, 나 내 걸려.
유령. 여기 유령.
아, 내 뭐야 이거?
유령 같이 있다. 두 명 같이 있다. 두 명 같이 있다. 두 명 같이 있어.
하나, 에? 하나 하나 잡아줘야 돼.
나이스.
뒤에 발소리 나고.
붙었네. 같이 가, 같이 가야 돼.
나도 붙어.
응. 발소리 안 내고 갑시다.
발소리 안 내고, 안 내고 하고 있거든요.
아, 조졌네. 잠깐만, 나 반대쪽으로 감.
뒤에 발소리 나고.
발소리 난다. 어. 에레님 나 늦어?
발소리 들었겠다. 우측, 우측으로 갈게요, 나. 그래서.
그 뒤로 있다며.
그러니까 지를, 아, 있다. 왼쪽에 있다. 헬기 쪽, 헬기 쪽. 하나 있다. 잠깐 보였어.
아니 그냥 내가 정면에서 쓸까? 그냥 쓸 때 바로 또 올라갈래 둘이?
아래, 아래. 아, 같이 다운, 같이 다운, 같이 다운이야.
정면에서 깔았어. 에렌이 뒤로 와.
잠깐만.
나이스. 와, 야 밑에 뭐였어? <laughs> 시큼했다.
와. 일 층. 일 층. 다시 이 층 간다, 얘.
무인 돌렸어. 일 층에 있노?
일 층, 내 머리에. 아, 진짜 이리저리 왔다 갔다 그냥.
일 층에 있노?
어?
어우, 시급했네.
콜로콜로.
계속 걸어.
음, 콜록콜록 잡아주세요.
뒤에 펑? 담벼락. 스나야, 스나.
쓰러져. 나 잡아올게.
어디 쏘는 거야, 알테니?
내가 그 쌍둥이 옥상 쏘았어.
건너오는 것 다운. 둘 다 건너. 하나, 하나 더 다운.
와, 옆집이다, 옆집에.
둘 다운. 건너오는 거. 하나, 라스트 하나.
옆집에, 옆집에.
잡아있다, 잡아. 들어왔다, 들어왔다.
아이고.
아, 양쪽에 다 들어왔어.
아.
나 기절 맞아갖고.
아. 일 층.
야, 마스크 때문에, 씨.
나이스.
세 팀에 네 명.
걸쳤다, 한번.
앞에 정면에
응, 봤어, 봤어, 지금. 아, 씨발.
왼쪽.
아, 씨발, 좆됐다.
오른쪽에.
답 없다.
두 팀의 세 명.
안 온다.
이 대일, 이 대일,
온다.
갑박 없다.
이 대일.
일 대 일 대 일.
하나 붙었어.
나이스.
어, 끝? 아니야, 일 대일.
아, 오, 이겼다.
아,
어?
이겼다. 와, 뭐야.
아, 아, 뭐야. <laughs>
하나 어디 갔어?
오!
하나 어디 갔어?
하나 죽었나?
하나 죽었나?
오! 경고한 방동면.
마지막에
<laughs> 이름 바뀌어서 나온 데 이거 하나.
네.